통일해놓도
안녕하세요. 우리 어디 갈까요?
후쿠오카.
네, 오늘 이번 일본 여행 컨셉은 뭔가요? 피크민 여행입니다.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일단 공항으로 왔습니다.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자, 우리는 배고프니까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이거 뭐 통째로 하나 들어있어? 내 여기 얹었어.
그러네. 자, 이제 비행기 탑니다. 성공적으로 표를 구매했습니다.
하카타역으로 갑니다.
버스가 조금 낡았네요. 버스 탔습니다.
퀄리티.
뭐야, 한국인 것 같아. 뭐야, 다 한국말이에요. 일본말 써있지도 않고. 여기 있다.
안녕.
뭔지 모르겠는데 본 것 같아. 오, 아카타 스테이션에 왔습니다. 우리가 처음 묵을 숙소 찾았어요.
도요호텔.
처음 묵는. 네, 일로 나오세요. 그러면 여기 사진 찍어야겠다.
네. 나름 아늑하네.
네, 좋은데요?
깨끗하고.
좋은데요?
깨끗해 보이지?
확실히 깨끗해 보이고요. 오, 욕조까지 다 있어요. 조그만데.
신기하다.
비데도 있고요. 자, 일본 와서 먹는 첫 끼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가 아마도 나카스라는 곳입니다. 여보가 조금 춥고 지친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아니요.
아니요?
파란 나무를 찍고 가보겠습니다.
짜잔.
여기는 뭐예요?
다이소 시티 가든입니다.
뭐 하는 거예요?
크리스마스 마켓 한다.
산타 할아버지가 떼거지로 있어요. 어때요?
아, 맛있다.
오, 뭐야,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고양이 같아? 어? 그러네. 얼굴 보이네. 근데 안에 들어가서 보자.
짜잔. 짠, 오, 귀여운데? 버튼이 짱 커요.
이거에다가 응.
오살오살? 오, 딱딱한 소 혓바닥이고요. 과연 반응은?
음.
헬로키티, <laughs> 청양파리 소녀.
미니 포크레인.
일본의 지하철입니다. 오징어 튀김을 팔아요. 오,
귀엽다.
네. 재팬, 후쿠오카. 이게 길이 예뻐요. 소리도 잘 들려. 소리도 멋져. 어?
이제 지금 열리는 거.
어, 아, 그러네. 우와. 저 소리랑 함께 여나봐. 아, 여기 줄 서는 거야? 뭔데?
여기 고구마 튀김.
뭔지 보고 올게요. 먹어볼까요?
이거 유명한 데야. 그 미용사 아저씨가 꼭 가라고 했던 데.
아, 오, 우와, 고구마 튀김. 이거 집에 사갈까? 고구마 튀김이고요. 오늘 만든 거고요. 여보! 여보! 양말, 온갖 양말이 다 있어요.
보니까 양말.
족저근막 아닌가? 아무튼 양말도 있고요. 되게 특이하게 생겼고요. 찌그러졌죠? 엄지 발가락용도 있고요. 엄지랑 새끼 발가락용도 있고요. 지압용인가봐, 이건. 여기 지압하라고.
어. <laughs> 이거 추천 상품이야.
색깔별로도. 아, 오, 추천상.
추천 상품.
필라테스 양말도 있고요. 이상한 양말 다 있고요. 달리기용 양말도 있고요. 여기는 양말. 두근두근 일본 유니클로에 와봤습니다. 과연 어떻게 다른지, 한국과 똑같지는 않은지. 간신히 탔습니다.
1분 차이로 탔어.
지금 원래 하려던 거 거의 다 못했는데요. 시간은 이렇게 돼버렸네요.
맞아.
옷밖에 안 샀습니다.
지하상가 가지 말걸.
근데 재밌었잖아요. 지하상가에서 그것도 샀고, 선물.
근데 그 앞에만 갔다 왔으면 됐을 것 같아. 아니야, 근데 우산도 사고 양말도 샀어. 유익했네. 지하상가 유익했어. 아.
잘 잤어?
아, 유후인인가요, 여기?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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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아요. 뭐? 자, 모자도 챙겼고요. 그렇습니다. 집을 갈 거예요. 눈이 뽑아왔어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사무라이 라멘. 기다리다가 빡치기 직전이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어때요?
라면 매운데 막 계속 맵진 않아.
우리 커플 같다. 그치? 저기서 산을 올라가 볼 거예요.
진짜예요?
아니요. 무슨 산이에요?
몰라요. 얘네 표정이 너무 귀여워.
리에상 잘 지내요?
근데 사진이 되게 멋있게 나온다. 이 건물까지 비춰주니까.
실제로도 멋져요.
근데 이제 좀 해가 지네.
금상 고로케 홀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 노래도 해.
노래 잘하네.
하나 사줘. 어?
냄새나. 오우, 씨.
오,
똥냄새 나서. 여기 뭔 똥냄새지 이랬는데.
오.
어, 무서워, 갈래.
메리 크리스마스.
귀여워. 캐릭터마다 이렇게 따로따로 있나 봐.
아, 그래?
어, 토토로, 키키, 가오나시다. 멋진 앞치마인가?
고양이 카페.
<laughs>
저기 있다, 고양이. 보여? 안쪽에. 응. 엄청 많아.
어, 그러네.
여기는 미피. 오, 귀여워. 여긴 먹을 게 들어있나?
이거 나무젓가락. 이름도 새겨주나 봐. 빵이 약간 이렇게 생겼더라.
다 팔렸어. 5시에 끝나니까 스누피 초콜릿.
스누피 초코존인가 봐.
스누피.
뭔가 특이하게 생겼어, 재질이.
이런 거 어때?
1, 2, 3, 4, 5. 그러면 좀 이득이야.
4만.
그치? 아니야?
뭘까요?
이거.
짱?
응?
해줄까?
응?
네, 한 개? 그러면은 일단 카메라 꺼.
어. 그래서
유후인은 다 너무 빨리 닫네요. 아쉽네요. 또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구독자 여러분께 얘기해보세요.
예, 있을지도 없을지도 모르는 여러분 사랑합니다.
자, 기차 타러 갑니다. 놀이동산 갔네요. 뿌이뿌이. 3번? 기차 여행. 는 너무 좁아서요. 이 사람이랑 이렇게 가야 되나? 비가 안 해? 지다. 불을 다 해놨어. 멋진데요?